LCK 애교요?
어, 교영이.
이판 치킨시 대휘님 킬당 100개 개인 미션이요.
예?
아, 씨발. 같이 해. 같이 하자고.
어어어.
아이씨.
이번 번 떴,
어!
연습 바꿔야겠다.
아, 지.
없냐고.
잡았어. 야, 옥상 온다, 이 개새끼! 아, 씨. 같은 새끼. 빨리 끝내라. 뭐 스크림 하냐, 니네? 어?
왜 또 죽고 급발진해, 오빠. 아, 죽고 급발진하는 게 개웃기네.
와, 전카울림, 이번
옥상에 있어?
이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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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진짜 이거다.
판 치킨시 토리킬당 대휘님 100개씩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형님.
끝났어?
응, 지문 끝났고.
얘들아, 천천히 해라. 이거 그냥 치킨 먹어라, 너네. 좀 즐기면서 해.
나 그럴라고.
내가 봤을 때 우리 치킨시 뭐야? 뒤지자.
스크림 하냐, 니네? 빨리 좀 뒤져라.
아 형님 그러면 나눠주는 거야? 돼요?
응?
같이 노다 먹는 거야 그럼?
아, 당연하지. 무가 넌 몇 킬이야?
나 다 지금 1kill.
아, 이 킬 제일 많이 한 사람 골라서 100개인데. 그럼
아니 카오 형님이 나 4kill당 형 100개라는데?
벌써 알려주셨네. 아, 페이크 넣을라 했는데.
아, 29개씩 나누자고, 이 새끼들아.
제이 형 내 킬! 제이 형 내가 kill 20kill에서 나 50kill씩 나눠줄래?
그래, 형 마인드가 그거야.
그럼 나 10kill에서 그럼 500kill 떼주는 거야.
그래, 임마. 야, 근데 치킨시다, 무가?
아 이거 씨발 당연하지. 나 또 한 자만 한 자나 난 진짜. 제이 형
어?
진짜지? 형 믿는다?
아이, 장난하냐? 너 형 의리 몰라?
지금 못 믿겠어 형. 말투에 약간 그 믿음이 없어.
아씨, 장난치나 진짜.
믿음을 좀 심어줄래?
야, 앞에 뛴다. 아, 이 새끼 일부러 안 잡네, 씨.
나 안 보였어 형. 미안.
봤는데 화면 돌렸잖아! 개새끼야!
나이스 전화요. 좋았다.
무가?
네 형님.
아, 이번 판 일단 수부다 껴볼라.
왜 자꾸 불러요 형님? 형 다 원해요?
당연하지, 형은 항상 원해.
원해요?
형은 항상 굶주려 있어.
5초간 함성 발사. 아,
아!
오케이.
진짜 추하다, 씨.
오케이 형님 마음가짐 오케이 확인.
그럼 치킨 먹을게요.
와.
야, 뒤에.
들어온 거 아니야?
어!
오, 오, 씨, 싸우는 오빠.
존나 무서워.
아, 저기 있잖아. 와. 와!
집 아래.
진다해.
아래 들어간다.
같은 팀. 어, 아니네.
같은 팀 아니네.
다 내렸다. 가서 타자. 타자!
<laughs> 존나 웃기네.
존나 열심히 했어.
이거
야, 존나 열심히 했어.
아니잖아.
뭘? 나 혼자 씨발 이악 물고 했어 진짜.
이 새끼 아까 그 길리도 일부러 안 잡은 거야. 집 아래로 기어 들어간 거.
이번 판 대휘님 생존치킨시 킬당 100개 개인 미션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형님.
뭐가 알겠어요 또?
왜 이렇게 아는 게 많아?
왜 이렇게 알겠다가 많아? 뭐가 알겠다는 거야?
해요.
좀 알려줘. 같이 공유 좀 하자. 이러면 협조 안 해. 나 그럼 협조 안 해.
너 애초에 협조 안 했잖아.
왜 또, 왜 또 칭얼거려, 대희.
나 존나 열심히 했는데. 나이스. 우리 팀 다 딴 거.
아.
아, 씨.
전화 형 나이스. 나이스 전화.
<laughs>
<laughs> 내 이방. 어! <laughs> 어땠어요? 피 갖고 있으게.
우연아, 그럼 나 살려줄래?
<laughs>
그건 힘들다. 아니, 떼 줄 거야 말 거야. 떼 줄 거야 말 거야.
진짜.
아니,
떼줄 거야?
아니, 오늘 나한테 500개 써야 되잖아.
근데 우연아, 어차피 내 킬이야.
나?
저는 8킬?
아, 족같아 진짜 씨발.
아니, 대휘 형.
왜?
아니, 그래서 쏠 거야 말 거야. 500개.
왜 쏘냐고 내가 니한테.
쏠 거야 말 거야.
안 쏜다고.
오,
헐.
대형 표정 말없다.
아니 근데 형 원래 기절만 시키고 살려줄라 그랬어. 너 진짜 알지? 확킬이 아니었어 애초에. 근데 형이 확킬이 났잖아.
가자 가자 가자.
와, 전카울 전하님 팀킬확킬시 300개.
고 도망가는 것도 유튜브각 같으신데요.
오케이, let's do it. 차.
거기 뭐야? 다시야. 고, 고, 고. 거기로 가자. <laughs> 김대휘, 김대휘.
아, 왜 이렇게 신났어?
아, 진짜 너무 웃기네. 어, 무슨 별인데? 어, 시끄러워.
차고집, 차고집, 차고집.
어, 강차? 박아?
와, 강카울님 별풍선 5개 감사합니다.
뭐야, 우리 나갔어. 누구야?
단가 올려봅니다. 늦기 전까지 전하님 팀킬
어,
아,
확킬시 500개.
쏘리.
와, 전카울님 미션 성공.
와, 간복을 존나 씨발 역겹다 대형.
우연아 게임 나갔냐? 데스캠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 아, 나 근데 여기서 진짜 존나 조마조마했어. 전화 죽을까봐.
레전드네. 와, 어떻게 들어? 와, 어, 고생했어, 오빠다.
얘들아 고생했어. 나 갈게.
응.
다음에 또 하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대휘야.
이거 유튜브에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거 유튜브 올리면 나 그 뭐야 초상권 침해 고소할게.
<laughs> 너가 나 약 올린 거 생각해라. 일단 나 갈게. 고생했어 다들.
고생했어.
저 갈게요. 내일 휴방이고 수요일날 뵐게요. 여러분 공지 남기겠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내일 모레 봐요.